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2024년 4월 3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현재 경기, 강원 북부 지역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강수 관측되고 있으며 강수 강도에 따라 3마일 내외 시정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짧아지겠으며 10,000피트 이하 고도에서 고강도 착빙 예상 구역은 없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 1000에서 10,000피트 고도에 보통 난류가 예상됩니다. 강수 분석 및 예상입니다. 현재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 충청권, 남부지방, 제주도에 비가 오고 있는 가운데 오전에 서울, 인천, 경기 북서부와 강원 중부에도 비가 시작되어 오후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 경기, 강원 북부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3000피트 이하 하층운 브로큰이 예상됩니다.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은 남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또한 전남 해안은 오늘 밤까지, 제주도는 내일 새벽까지 바람이 순간풍속 40노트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